여기 장난 아니다. 뭐야? 맛있겠다. 이거 봐. 와, 여기 되게 좋다. 어, 뭐야?
리조트네, 리조트.
오, 뭐야? 완전 좋다. 와, 도착했는데 여기 이런 배가 있어요. 저기 배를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날씨는 좋은데 수영할 날씨는 아니야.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. 아, 여기다. 클럽하우스. 아, 막 뛰어온다, 뛰어온다. 와, 여기 진짜 좋다. 와, 여기 뭐야? 여기 장난 아니다. 여기 진짜 좋은데? 우와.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. 여기.
고기 봐, 고기 스케일이 달라.
안녕하세요. 뭐야? 잠깐만, 저쪽으로 가야겠어. <laughs> 여기서 찍을 수 없어.
한 마리만 두 사람이 마시는데 이게 몇
저쪽으로. 어머머머, 이거 어떡해.
저 별거 아닌 줄 알았죠, 저 앞에 있는 게. <laughs>
아니, 저 튤립도 이만큼 있던데 한 바켓이 있던데.
와, 이거 봐요. 이거 아직 안 구워졌는데 맛있어 보여. 맛있겠다, 벌써.
한 건 달라 그러봐.
지금. <laughs> 안 구워졌는데 먹고 싶어.
내가 이 장식사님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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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때가 몇 번 있는데 오늘 같은 날이 좋아.
<laughs> 자기야. 장난 아니야. <laughs> 와, 나 여기 거 진짜 맛있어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, 이따가. 이따 너무 좋아. 자, 지금 그리고 고기를 굽고 있는데, 저기서 굽고 있잖아요. 하, 대박. 20파운드? 이거,
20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20파운드면
<laughs> 이거. 대박. 이거 너무 맛있겠다. 고기 40파운드.
얘들은 다른 거 먹으면 안 돼.
Yeah, I met him already.
고기만 먹어야 돼.
Now we need.
<laughs> 우리 딱 우리 스타일이야. <laughs> 고기만 먹는 거. 나 고기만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. <laughs> 원캄.
아, 내가 머리 잘랐어? 뭐? 머리?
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잘 잤어요? 엘사 드레스 너무 예쁘다. 쟤네들은 안 추운가 봐.
하랑이 들어가 보세요. 이쪽으로. 아, 여기 좋다. 여기 너무 좋다. 봐.
진짜 이거 제대로야, 제대로.
와. 침샘 폭발. 이건 뭐지? <gasps> 뭐야?
볶음밥?
이거 뭐야?
아니, 이거를 볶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러니까. 아, 이거 진짜 맛있는 아까.
이거 우리 집 앞에 있는 거네?
근데 이쪽에도 있대.
Happy birthday, dear Andy. Happy birthday to you. We have someone who's turning 10. We have two other people who got a little bit older. <laughs>
지금 이거 하고 있어요. 나 저거 배 탈래.
배 탈래? 아빠한테 말했어?
어.
아빠가 뭐래? 배가 어떻게 돼 있지? 우와, 저거, 야, 예령아, 너 발 열심히 굴려야 되는데? 저 발을 엄청 굴려야 되는 배가 있어.
들어갔다.
아, 언니, 언니. <laughs>
됐어.
하랑이도 입었어요? 이거 딱 하나 있었어. 하랑이도 들어가. 동영아. 우리 오늘 추울 줄 알고 수영복을 안 가져왔는데 오늘 생각보다 날이 안 춥네? 어? 그래서 라스 가서 수영복을 사왔다는 거 어떡해. 아, 이혜령. 하랑이도 예. 아, 들어가. 앉아서. 옳지. 자, 오빠처럼 해봐. <laughs> 하랑이도 앉아봐. 아, 차가워. 물을 마시지 마. 너무 추워? 아, 거긴가? 아, 령아. 하랑이 좋아요?
이거 해보고 싶은 사람. 줄 서, 줄 서. 대표님 먼저 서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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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올라올 거예요?
오리야. 참동오리야. 우리야. 오리야.
예령, 잘 다녀왔어?
잘 갔다 왔어? 여기 놀이터 어때? 괜찮아? 좀 이사 와야겠어?
좋은 것 같아. 여기가 좋은 것 같아.
아니, 여기, 여기.
여기 어떤 게 더 좋아?
앞에 타는 게.
배 타는 거.
뭐?
배 안 탔어?
어.
그래?
지금 달려!
지금 시간이 5시가 넘었는데 저녁을 먹고 가려고요. 먹다 남은 고기가 있어서 고기를 먹고 집에 가려고요.
네, 한 사람씩 한 사람씩.
이렇게 하는 거야?
어.
성현 지금 어떻게 타고 있는 거야? 어지러워? 그렇게 타도 돼? 응. 어부바를 지금 하령이가 주라 그러는데 하령이가 낮잠을 못 잤어요. 계속 노니라고.
아빠, 했어.
아, 다시. 아.
엄마, 네.
<laughs> 엄마한테. 오차, 우리 하령이랑 엄마 어부바 해줘요?
엄마, 아빠 했어.
엄마 어부바 하면 힘든데. 엄마 아이고 힘들어요. 여기 봐봐. 여기 안녕 해주세요. 안녕. 엄마 뽀뽀. 오늘 이렇게 지금 친구 집 클럽하우스에 와서 지금 고기 파티를 했어요. 배가 너무 부르고 지금 한 3일치를 먹은 <laughs> 기분? 계속 먹었어요. 고기도 먹고, 고기도 먹고 고기만 계속 <laughs> 먹은 것 같네요. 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녁 먹고요. 저녁 먹고 저녁까지 먹었어요. 저녁까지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여기 옆에 공원이 있는데 또 거기 공원을 가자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네, 생각 중이에요. 여기 너무 좋죠? 네. 네, 너무 재밌었어요.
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바이.
하령이는?
안녕히 계세요.